치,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 고꾸남입니다.
고기 구워주는 남자.
어서 오세요. 헐키. 아이, 기다려.
뭐야, 문 열려있네?
안녕. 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우와.
들어오세요.
와.
우와.
아, 이거 봤어. 준비하시는 거.
아, 이걸 해야, 해야 되거든.
뭔데? 어떤 건데?
어, 나의 인사가 있어.
외치는 거.
아.
그래, 시선을 저쪽으로 해줄래?
아, 네.
네.
<laughs>
어디 뭐지?
어우, 손이 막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 고꾸남입니다. 고꾸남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아, 아, 칙칙.
좋은데요, 저는?
했어.
괜찮은데요?
전 진짜 이거
아,
오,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어우, 야. <laughs> 야, 우리 고꾸남 어쨌든 나도 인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인사를
네.
네.
한 번씩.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단체로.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이달의 소녀입니다.
우.
네.
야, 너희는 너네 이제 인사할 때 나처럼 막 이렇게 그런 거 없지? 부끄럽거나 막 이런 거 없지?
오.
저희는 그 앞에 수식어가 따로
음. 아,
네.
없어가지고.
그렇네. 그냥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네.
네, 아주
요거네.
네.
심플하게.
우리가 같이 있는 프로필이라고 해서 너희들이랑 같이 프로필을 읽으면서 이 프로필이
네. 네.
음.
맞는지, 아, 그 프로필,
음.
맞는지.
이 뭐 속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키, 뭐, 뭐 키나 몸무게 이런 거.
아오.
어머.
<laughs>
덜덜.
어머, 그런 것까지.
음.
어.
자, 이달의 소녀 이 부.
어.
와, 프로필.
와, 사진 봐.
어, 내려도 내려도 다리가 계속 나와.
우와.
오.
아이, 아, 이게 가로 버전이라 그래.
자화자찬.
아.
<laughs>
네.
자, 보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이십사일생.
네. 네. 네.
어, 부산 출신이네?
부산에서 이제 태어나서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살다가 양산이라는 곳으로
응, 응. 음.
음.
가서 학교를 다녔어요.
춤 배우려고 양산에서 뭐 학원도 다니고 막 이랬어?
네. 이제 양산에는 뭔가 시내 같은 느낌이 좀 적기 때문에 네, 약간 그래요.
읍내 느낌인가? 어.
음.
그래서 부산으로 무조건 나가야 영화관도 있고 뭐 버거점도 있고 다 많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학원도 부산 쪽에만 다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양산에서 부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왕복으로 막 네 시간 걸렸던 보컬 학원도 다녔고 댄스 학원은 이제 왕복 두 시간 왔다 갔다 맨날 했었어요.
어. 뭐 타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매일?
네.
와.
대단하네.
네.
왜?
<laughs> 어, 넌 그럼 어, 무슨 이제 꿈, 내가 가수가 돼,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러면 언제 했어?
네. 저는 유치원 때부터?
어, 진짜?
네.
대박이다.
그 이제 왜 나의 꿈 그리기 있잖아요.
응, 응.
그거 하면 항상 이제 마이크 들고 춤추는 그림 그리고 그랬었어요.
자, 오디션 최, 최종 합격해 연습생 생활한 지 삼십사 일 만에 음반 데뷔를 하게 된 멤버다.
음.
와.
맞아?
와, 네.
왜? 어떤, 어떤 계기로?
어, 이제 학원에서 오디션을 봤는데 회사로 본사에 와가지고 오디션 한 번 더 보자고 하셔가지고 갔죠.
응. 응, 응. 응, 응. 음.
근데 그 자리에서 오케이, 너 금요일부터 출근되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부터요?
와.
이랬는데 응, 나와서 연습해야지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다고 하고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데뷔 준비였던 거죠.
우와. 된 거야?
곡을 들려주시고 너 녹음 며칠이야? 너 자켓 며칠이야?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저는 원래 이렇게 하는가 보다 했는데 아니었던 거죠.
어. 어.
음.
근데 약간 의심도 했겠다.
의심도 했었어요.
맞아요.
그지?
네. 엄마가 계속 전화 와서 나는 서울에 못 가니까 너가 확인해라.
저것들이. 음.
혹시 사귈 수도 있으니까.
자기.
그래, 그래.
계약서 잘 읽어보고.
그래. 아, 이거 의심할 것 같아.
네, 진짜로 의심 많이 했었어요.
음.
어.
네.
자, 보자. 비주얼. 와.
와.
어, 또.
이건 무슨 사진이야? 그냥 핸드폰?
이거는 이제 제가 셀카로 휴대폰으로 찍은 거고, 이거는 앨범에 실린 사진.
응. 이거는? 응, 응, 응.
음.
노필터.
어, 필터.
어, <laughs> 필터.
<laughs> Yes, 필터.
오케이. 필터. 상징물은 뭐 백조, 버건디색, 사과, 믿음.
네.
이건 뭐야?
이제 저희가 또 이달의 소녀가 세계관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
네. 유명하다고요.
어, 어.
그래서 또 개개인과 유닛의 세계관이 또 엄청
네.
어.
많은데 저는 거기서 믿음을 상징.
아.
믿음도 있어?
응. 제가 또 에덴에서
어.
그, 너도 몰랐던 내용이었지.
탈출한.
믿음은 처음 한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약간 좀 그,
음.
음.
그 에덴 동산의 약간 신적인 그런 존재여서
아, 오.
음.
조, 좋은 거 같았네.
믿음을 맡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드라마도 아, 엑스트라 했구나. <laughs> 비정규직 아이돌에서 엑스트라 했니?
아. <laughs> 이게 이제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그 저희 멤버 중에 추라는 멤버랑 같이 이제 아르바이트로
어. 어. 어.
아.
쏠쏠하게 했었죠.
어, 진짜?
네.
대단하네. 난 출연한 줄 알았는데 뒤에 엑스트라라고 돼 있는
드라마는 아니고
데뷔작.
디테일하게.
그 환호하는 여고생 역할.
아, 이거 되게 이런 것까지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와.
네. 어, 어떻게 이걸 다 아시지?
어, 아, 예능. 아, 또 엠비씨 가시나들이 있습니다.
네. 또 그쵸?
오빠를 거기서 처음 봤나?
되게 남순
그때 너 할머니가 남순 할머니였나? 남순
아.
할머니.
할머니 제, 제일 고령이신 할머니였는데.
네. 네.
맞아.
되게 또 잘 챙겨주셨어요, 우리 감독님께서. 이런 거 나가야 돼요.
아, 근데 진짜로 빈말이 아니고 제가 숙소 가서도 멤버들한테 계속 얘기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맨날 아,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 잘 챙겨주셨다고. 응.
음, 이런 미담 좋아. 취향. 섹시하고 청순 중에 고르면은 섹시하면서 청순하고 싶다고 얘기했다.
이게 뭐야? 이거 뭐 이런 것까지 다 적혀있다는데?
와.
선미를 롤, 롤모델로.
네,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원더풀이었어가지고
음.
음.
데뷔 초 때부터 팬이거든요.
음, 음, 음,
보면서 꿈을 키웠었어요.
음. 선미를 직접 본 적도 있어?
네, 활동이 겹쳤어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럼 얘기도 해봤어?
네. 어, 얘기 한마디 정도? 짧게 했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 했어?
어, 제가 굉장히 팬이라고 하니까 그 선미 선배님 특유의 그 눈웃음으로 아휴 이러면서 고마워요 이렇게 해주셨어요.
음. 음.
그때 저는 또 밤잠을 설쳤죠.
어, 좋아서?
네. 그 제, 자기가 좋아하던 가수를 실제로 이제 본다는 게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저는.
그 정도구나.
그쵸.
그 정도로 좋아하는구나.
네.
갑자기 그런데 계란은 반숙이 취향이라고.
<laughs> 계란은 반숙이죠. 어떤 거 좋아하세요, 계란?
음. 나도 반숙.
어.
음. 나도 반숙.
어.
어. 완숙으로 바꿔야겠고.
어.
뭐야?
<laughs> 민트 초코는 별로 안 좋아하고.
반숙이 맛있죠. 그쵸?
공차 메뉴 중에 펄을 두 번 추가해서 블루 밀크티 서, 서브웨이, 서브웨이 메뉴는 스테이크, 치즈, 에그 마요, 할라피뇨를 추가하고 핫 칠리 소스를 뿌리는 것을 좋아한다.
어, 정확해요. 정확하다.
너 이, 야, 이거 난 맨날 보면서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아는 거지?
이게 진짜 그냥 흘리면서 얘기했던 건데 이런 걸 다 기록을 해주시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름 정진솔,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십삼일생.
네. 네.
어? 생일 얼마 안 남았네?
맞아요.
오!
이틀 뒤? 이틀 뒤인가요?
어,
선물이 준비되었나?
선물 있어요?
고기 구워주잖아. Nope. 데뷔 전에 와, 엑스트라는 안 했고. <laughs> 어, 웹드라마 했다.
아, 맞아요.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이때는 뭐 했어?
네. 아, 이게 시즌 원, 투가 이제 희진, 현진, 하슬, 여진, 비비 언니까지 이게 앞에 멤버들이 다 찍었었거든요.
음. 아.
근데 시즌 쓰리는 오드아이 서클 멤버들이 주연으로 나온 <laughs> 지금
아. 아, 거기 엑스트라 좀 써주지.
그러니까요. 저희부터 안 해줘가지고 제가 엑스트라 하러
그때
<laughs>
간
데뷔를 했었나?
그래.
안 했지.
그때 딱 안 했어요, 아직.
그래. 아, 좀 전화 좀 그냥 뒤 좀 지나가라 그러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 아쉽네.
아쉽다.
어, 진솔인 그게 없었네.
뭐예요?
믿음. <laughs> 아, 여기 있네.
아, 믿음. 네.
블루베타 파란색, 서브색은 검은색.
네. 검은색. 네.
음.
블루베타는 뭐야?
블루베타는 이제 파란 물고기인 상징 동물이에요.
아, 넌 동물이야.
저희가 다 하나씩 갖고 있거든요.
네, 하나씩
아.
음.
갖고 있는데 여기는 믿음까지 갖고 있는.
아. 와.
다 외, 외우셔야 돼.
야, 너무 방대하다 진짜. 따라가질 못하겠다. 과일 있지, 생선 있지, 색깔 있지. 어.
생선은 안 나오고.
아, 생선 아닌가?
동물, 동물.
아, 동물.
네.
아, 야, 너무 방대하다.
아, 이 생선.
장난 아니다, 너네. 어, 랩 피처링도 해줬어? 비비의 솔로곡?
음.
근데 제가 이게 솔로곡 나오기 전에 비비 언니의 피처링으로 먼저 데뷔 아닌 데뷔를 했어요.
음.
음.
어, 랩도 그러면 잘한다는.
네.
아니요, 저 그, <laughs> 잘하, 잘하지
어, 진짜?
잘해요, 되게. 음.
음, 음.
못하는데 처음 그걸로 했어가지고.
음.
그래서 저는 원래 보컬 전공인데 너는 이제 래퍼를 할 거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그때 회사에서 울었어요.
음.
<laughs>
하여튼, 씨.
<laughs> 어딜 보고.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장난을 치신 거더라고요.
어, 장난, 어.
<laughs>
<laughs> 눈썹을 팔자로 만들 수 있는 특지, 특기가 있네.
네, 이렇게.
헐키.
와.
야, 눈이 이렇게 됐어.
헐키!
와, 헐키.
야, 다, 야, 다시 한번 보여줘.
이렇게. 아, 근데 저도 이거를 몰랐다가
와, 진짜 잘 된다.
어.
이제 무대에서 표정...
아, 안 돼! 아.
와, 비주얼.
와,
옛, 되게 옛날 사진이다.
야, 이거 탈색 몇 번 한 거니?
저 처음 탈색할 때 열한 번 했어요. 이틀에 걸쳐서.
우와, 나 처음 들었어.
진짜?
응.
처음에 열한 번 하고 꾸준하게.
야, 두피 안, 아, 안 아파?
제가 탈색하면서 근데 두피가 아파 본 적은 없어요.
아, 진짜?
신기하게, 네.
우와.
역시 젊은 애들은 젊어서 그래. 너 장안동 마동석이라고 불려?
아니, 저희가 그 한 컨텐츠 촬영 때 각자 펀치 게임을 하면서
응.
어.
별명을 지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때
그때 이제 장안동, 마동석,
마동석?
마동석이라 하고 뭐였어?
금정구 불도저.
네.
<laughs> 또 그 세계관도 만들어.
네. 별명을 지었죠.
그래서 하도 이제 저희가 세계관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팬분들 사이에서 유행어가 이혹세라고
응.
네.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야?
또 혹시 세계관?
이것도 혹시 세계관? 이렇게 하면서
아.
그냥 저희가 뭐만 하면 이것도?
뭐만 하면 이제 이혹세?
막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야, 팬분들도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야 되겠다.
네, 엄청 열심히 하세요.
세계관을 알려면은.
맞아요.
네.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색깔 빨, 빨간색, 노란색만 입어도 이제 이것도 다
아,
네.
다른 멤버의 상징색이란 말이에요.
세계관 또. 어, 어.
이거 다음 앨범 스포인가? 이렇게 되로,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다른 멤버랑 연관이 있는 건가?
네.
이런 식으로.
와.
<laughs> 네, 팬분들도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먹을 거야.
오!
우와!
근데 고기를 먹기 전에 간단한 게임을 해서 고기 획득
아.
게임.
시간을 한번 가, 가져보도록 할게.
아, 획득 못하면
아.
어, 빵도 있어.
빵? 빵?
그거 못 먹어요?
꽝, 아니.
아, 꽝!
빵은 없어.
<laughs> 빵이!
빵은 없어.
여기만 안 넣으면 돼. 좀 가깝게 할까?
잠시만, 진짜, 진짜 떨리는데요?
어떻게?
너무 가깝잖아.
어!
이봐, 이런 양아치도 있어.
어머.
지금 출연하시려고 일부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오늘 핑크색 바지 입으셔가지고
아니, 일단 머리를 꾸미셨어.
예쁘게 하고 오셔서.
머리가 진짜 샵 갔다 오신 머리.
그렇네요.
아, 진짜.
화이팅.
어, 잠시만.
어, 한 거야. 연습 없다 그랬잖아.
야, 좀 이렇게 세게 해봐.
세게 해야 되네.
응.
아우!
와, 진짜.
야, 이거, 야, 신중하게 해라.
진짜.
진짜 고기를 못 먹어. 고꾸 나와서 고기를 못 먹는 너희가 최초가 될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아직 없어요? 한 번도?
응.
실패하면 좀 해주시겠죠?
아니, 그런 거 얄짤 없다니까.
아, 그래요?
뭐야? 넌 혼자 와서 못 먹었어.
<laughs> 야, 난 가운데로 조준했거든? 근데 휘었다? 이거 이쪽으로 해야 되나? 이게 왜 휘지?
어이구!
어, 뭐야?
이따 확인할게.
어, 저거 꽝 같은데? 내가 아까 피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보자, 보자, 보자.
아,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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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확인해. 근데 안 보여, 봐도.
할게요.
오우! 야, 풀코스 가는 줄 알았어.
아, 저희가 아까 미담도. <laughs> 네? 진짜로요?
꽝이야!
와, 대박!
안 돼, 안 돼, 안 돼.
대박이다! 자, 이거 분량.
아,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더 넣으면 안 될까요?
이거 진짜.
한 번만.
야.
이거는 재밌는 인트로 영상으로 한번 컷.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다 이렇게 눈만 보이고 막 두 가지 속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진지하게 말해봐 막 이렇게 할 정도로 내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랑 다르네?
어, 후보가.
띠링띠링.
땀 싸네.